이른 아침 동녘에서 솟아오르는 해를 보고 여러분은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아, 지구가 돌고 있구나 라고 생각해 보셨나요? 우리들 거의 모두는 해가 뜬다 라고 말하지만 지구가 돈다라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이 7월 1일 2024년도 어느덧 반이 지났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지구는 시속 약 1600km의 속력으로 돌고 있습니다. 저 안에서 우리는 태어나고 살다가 죽어갑니다. 회전으로 주어진 밤과 낮 시간 동안 우리들은 삶을 영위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합니다. 삶을 위한 생존 경쟁이 처절하게 펼쳐지는 곳이죠. 그 옛날 나는 돌고 있는 저 지구의 오대양 푸른 바닷길을 따라서 전 세계를 항해하며 인간들이 살고 있는 세상을 느껴보았습니다. 30년, 40년 시간이 지난 오늘 그 바다의 추억 영상을 잠시 공유해 봅니다. 그날의 바다는 지금처럼 오염되지도 않고 깨끗한 바다였습니다. 우리 배는 말레카 해협을 지나 인도양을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희망봉을 돌아 대서양을 가로질러 항해를 계속했습니다. 파나마 운하를 지나서 태평양을 수없이 건너다녔습니다. 그렇게 내 인생 8년여 세월 동안 지구를 두 바퀴 돌았습니다. 그 바닷길에 새겨진 내 젊은 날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예?
1989년 북태평양 항로에서 내 인생 30살 즈음의 모습입니다.
예. 빨간 물 들어왔네. 가시나. 태양이 좀 있어야 되는데, 태양빛이.
그건 맞게요.
잘 나옵니다.
허리를 구부려 북태평양을 건너가고 있는 우리 배의 뱃머리를 촬영했습니다. 이따금 돌고래떼가 경주를 하곤 했습니다. 이렇게 평온한 바다는 종종 무서운 모습으로 돌변하곤 합니다. 바다는 종종 이런 모습으로 바다 자신을 깨끗이 청소하곤 합니다. 내가 타고 있는 수만 톤짜리 이 쇳조각은 일엽편주처럼 둥둥 떠내려갑니다. 나는 그 안에서 머나먼 육지와의 연결고리 역할을 했습니다. 1989년 12월 30일, 이제 이틀 뒤면 1990년이 됩니다. 1등 항해사가 선수를 응시하며 담배를 피우고 있습니다. 연락이 끊긴 그는 지금 어느 하늘 아래 살고 있는지 가끔씩 보고 싶은 사람입니다. 수평선을 보면 배가 어느 정도로 기울어지는지 알 수 있습니다. 1990년 새해가 밝고 하루가 지난 뒤 북태평양의 일출 모습입니다.
멋있네. 저 올라오는 거이.
3등 항해사와 브릿지에서 1990년 일출을 지켜보았습니다.
북향에서 저거 보기 힘드네. 뜬. 전부 올라왔다.
아니 이제 접했다.
응?
아이, 똥 떨어졌네. 막 돈에 지구가 도는 야.
1990년 우리는 북태평양에서 지구가 돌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나는 그때 인생을 바라보는 시야가 바다만큼 넓어졌습니다.
몇 도봐?
90도로 틀어야겠다.
어?
터진대.
아이. 어마마마마.
장난치면 안 되겠다.
기회가 된다면 언제든지 달려가고픈 곳, 저 바다입니다. 북태평양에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무지개를 봅니다. 그때에는 대기도 바다도 지금보다 깨끗했습니다. 비록 우주 비행사처럼 우주에서 지구를 바라다 본 적은 없지만 짧은 내 인생의 젊은 날 오대양을 두 바퀴 돌며 체험했던 저 지구의 바다 모습은 내 작은 기억 속에 아직도 생생히 남아 있습니다. 그 바다는 인간의 나약함과 창조주의 존재를 깨닫게 해준 곳이었습니다. 역린은 하느님의 사랑입니다. 138억 년 전 한 점이 대폭발하여 우주 천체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45억 년 전에는 우리가 사는 이 지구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물리학자들은 지구가 작은 행성들과 충돌하여 지금껏 돌고 있다고 말합니다. 지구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돌면서 중력에 의해 태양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돌고 있는 저 지구 안에서 우리 인간들은 18세기부터 산업혁명이라는 미명 아래 고전역학이 지배하는 거시세계와 양자역학이 지배하는 미시세계에서 세상 물리에 대한 끊임없는 인간들의 호기심은 조물주가 설계해 놓은 창조의 법칙들을 하나하나씩 찾아내며 우리 인류는 하늘의 별만큼 높은 21세기 바벨탑을 쌓고 있습니다. 창조주와 같이 되고자 하는 우리 인간들의 그릇된 욕망은 창조주의 역린을 건드리며 인류의 소멸을 점점 앞당기고 있습니다. 태초에 우리 인간을 창조한 하느님께서는 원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며 해산의 고통과 노동의 고통을 주었습니다. 급기야 신은 죄악에 물든 세상의 인간들을 대홍수로 쓸어버리고 자신의 아성에 도전하는 인간들을 여러 가지 말로 흩으시고 벌하였지만 오늘날 조물주는 죄악에 찌든 우리 인간들을 불로써 멸하려 하십니다. 물은 다시 태어날 수 있지만 불은 종말입니다. 언제부터인가 인간들은 조물주가 만들어 놓은 퍼즐들을 조합하며 18세기부터 산업혁명이란 미명으로 자행한 인간들의 파괴 행위는 신께서 창조한 이 아름다운 지구를 돌이킬 수 없는 불모지로 만들고 인간들은 자신을 닮은 모상까지 만들며 창조주의 영역을 침범하고 창조주의 약점인 사랑을 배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인간의 존엄성은 상실되고 로봇들이 득세하는 혼돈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터미네이터는 더 이상 SF 영화 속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태초의 신은 물로써 세상을 쓸어버리며 이 땅을 재활용하셨지만 이제는 불로써 세상의 인간들을 쓸어버리려고 하십니다. 그날이 언제인지 조물주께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불의 징벌은 벌써 시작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지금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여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망자만 수만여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제3차 세계대전은 우리나라의 휴전선이 될지 타이완 해협에서 일어날지 아니면 중동 지역이나 다른 곳에서 일어날지 모르지만 이데올로기 간의 핵전쟁으로 인해 지구는 폐허가 될 것이 자명합니다. 4차 대전은 돌과 몽둥이로 싸울 것이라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의 말처럼 3차 대전은 지구상 모든 것을 불태워버릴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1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새벽 미사 중에 나는 우리 인간이 하느님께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드렸습니다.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더 이상은 안 됩니다. 멈춰야 하는데, 그러나 인간의 오욕 때문에 그 끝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할아버지가 알이 삼켰나봐요.
알을 삼켜?
할아버지,
알을 어떻게 삼켜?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여기에 볼록한 게 있어요. 이건 대체 뭘까요? 눌러볼까요?
터져, 그러면.
터지면 어떻게 돼?
터지면 죽어야지. <laughs>
<laughs>
아이고, 정어 많이 컸다. 응? 내 손자들이 살아갈 세상에도 평화가 이어지기를 기도합니다.